자, 진천 라온프라이빗 센텀 아파트에 있는 단지 상가에 있는 사무실을 임대가 나와서 왔습니다. 한 17.06제곱미터 전용에 6평에서 7평 정도의 사무실인데 현재는 이 사무실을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자체가 이 일하는 쪽이 이 지역이 아니고 타 지역으로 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냉장고하고 공기청정기라든지 냉난방기 시설은 다 해놓고 지금 사무실은 비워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 1,000만 원에 65만 원으로 임대하고 있는 이 부분을 인수하실 분한테 넘겨달라고 합니다. 또한 조건이 전체 인수를 안 하셔도 반이라도 공동사무실로 사용하실 분이 있으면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공동사무실은 보증금은 조금 내고 월세를 2분의 1, 모든 뭐 관리비라든지 그런 부분을 2분의 1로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뭐 공동사무실로 들어간다 해도 전체를 사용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분들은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밖에 올 수 있는 시간적인 그게 안 된다고 하네요. 멀리 외지에서 지금 일하고 있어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자, 이 사무실은 진천 라온프라이빗 센텀 아파트 단지상가 전체 단지상가 3층 중에 3층에 있습니다. 3층에 있는 상가고, 현재 이 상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쫙 이렇게 한 20개 정도가 점포가 있는데요. 이 실내에서 보니까 특이하게 이제 밖으로 베란다 쪽이 널찍하게 공간이 활용이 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뭐 이곳에서 남자분들은 담배 피는 사람은 담배 한 대 피워도 되고, 네, 커피도 한 잔 먹어도 되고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뒤 반대쪽은 엘리베이터, 이 바깥쪽은 베란다 부분이 있어 갖고 이렇게 또 넓은 공간이, 데크 공간이 나온다는 게 장점이고, 현재 2년 됐는 신축 건물에 있는 상가고, 기본 세팅 구성 사무실로 사용했기 때문에 별다른 구성은 없습니다. 그냥 냉난방기, 냉장고, 공기청정기 요런 기본 비품들만 들어와 있고, 자, 현재는 이런 사무실을 합동사무실로, 공동사무실로 단독 사용하실 분, 월세를 반을 내고 공동사무실 사용하실 분, 아니면 전체를 임대를 해가지고 사용하실 분 아무나 괜찮습니다.
자, 여기는 도보로 월배역하고 진천역 5분 안에 갈 수 있는 아주 초역세권에 있는 진천역 라온프라이빗 센텀의 단지 상가에 있는 상가 점포 6평, 전용 면적 6평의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사용하실 분, 앞에 쪽에는 엘리베이터 쪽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는 복도식으로 해갖고 한 15개, 6개 상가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깨끗한 상가 사무실 쓰실 분 연락 주십시오.